지금 많이 루즈한 상황에서 다이아를 써가면서 또 노가다를 하라는데 하다 보면 유저들 현타 오거든요. 솔직히 요즘 좀 루즈하죠. 좀이 아니라 많이 루즈하죠. 게임은 오픈한 지 2달 됐는데 특별한 컨텐츠 없이 계속 노가다만 하는 게 흠이긴 합니다. 원래 지금 프레스티지 반값 이벤트 기간이에요. 그런데 시스템 오류로 이번 프리스테이지와 다음 주에 보스전까지 핵농협 반값 이벤트가 전부 미뤄졌고 대신에 핵농협 이벤트 원풀원으로 대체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반갑지가 않은 것이 지금 전생슬 콜라보 이벤트 중이거든요. 1차 픽업, 2차 픽업 뽑기로 전생슬 캐릭터들 뽑기 위해서 다이아 투자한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오류로 인해서 핵농협 원풀원 이벤트로 대체되는 것도 또 다이아를 써야 되거든. 유저 입장에서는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처음에 공지를 보고 핵농협 물약이 원풀원으로 표기가 돼 있어서 코인 상점에서 판매되는 물약이 원풀원을 하는 건가 하고 내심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아니었습니다. 어떤 게임이 그렇든 대부분 무소과금 유저분들이기에 필수 재화인 다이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부담스러울 상황일 텐데 핵농협 원풀원 이벤트로 대체하는 것이 마냥 좋다고만 하기엔 좀 그렇습니다. 원풀원 이벤트는 갑작스럽게 예고 없이 진행되는 거라 이걸 사전에 알았다면 뽑기에 다이아 쓰는 거를 조절해서 진행할 수도 있었을 텐데 말이죠. 거기에 지금 많이 루즈한 상황에서 다이아를 써가면서 또 노가다를 하라는데 하다 보면 유저들 현타 오거든요. 무소과금 분들 뿐만 아니라 과금 하시는 분들도 더 할 게 없어요. 지금 내가 뭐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노가다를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친구 창이나 길드 접속창을 봐도 하루 이상 미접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아프리카 등 플랫폼에서 대죄게임 방송들도 보면은 시청자 숫자가 눈에 띄게 줄었고 방송하는 사람들도 많이 줄었습니다. 왜일까요? 노가다밖에 없고 지루하게 같은 패턴으로 파밍밖에 안하고 무한의 탑 같은 미궁 같은 도전 컨텐츠가 없이 그냥 파밍만 하고 있으니 현타 오는 거죠. 이런저런 내용들 때문에 접는 유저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6월 4일에 게임이 오픈을 해서 지금 딱 게임 오픈한 지 2달 된 상태인데 저는 2달이면 초반이라서 아직은 좀 더 기다려봐야 된다고 실드를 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그렇게 게임사 사정을 봐주지 않아요. 한국 유저들 특성상 컨텐츠 소비 속도를 따라가기는 버겁기는 하시겠지만 길드 컨텐츠나 타 게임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무한의 탑이나 미궁처럼 도전 컨텐츠 같은 뭔가 건덕지가 있어야 하는 상황이 왔다는 겁니다. 일곱개의대죄 게임의 재미보다는 대죄 만화 덕심으로 게임하는 것이 좀 더 큰데 앞으로 넷마블의 일곱개의대죄 그랜드크로스가 어떻게 진행될지 상당히 무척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